에헴! <laughs>
시작 전부터 저렇게 난리친다. 대체, 대체 무슨 일이죠?
에헴! 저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왜요?
응.
어, 뭐야? 왜 파워가 U 다, 단위가 왜 나보다 백 배가 높아?
어, 아니, 어, 내가 더 낮은 거 아니야?
그런가?
아, 태경이가 더 높은 걸걸?
아, 그래? 아, 뭐야?
<laughs>
아니야, 근데 나 강해졌어!
근데 뭘 에헴거리면서 거들먹하고 있어?
에헴! 나, 나, 나 그래도 타워 혼자 돌아!
에, 에헴 에헴 어딜 어딜 에헴거려.
에헴. 어, 어, 죄송합니다.
뭐, 어, 뭐죠?
<laughs>
뭔 일이 있었어요? 저 없는 사이에.
어.
찬이가 저 키워줬어요.
저도요, 쩔 좀요.
저,
뭐 떠, 뭐 떠는, 뭐 떴는데?
저 도와줬어요. 저 타워 돌아주고, 던전 돌아주고, 유물 먹여주고, 막 그랬어요.
뭐 떠, 뭐 좋은 거 떴어요?
아니요, 좋은 건 안 떴어요.
아, 아 근데 쁘허 그 내가 버스 태워준다고 태워줬는데 그 잘못 태워줬더라?
에?
왜?
뭐야?
어?
뭔 소리야?
아 그게 사십육 층 사십육 층 이상 가서 타워를 깨야지 이제 힘 사십오 퍼센트가 나오는데 근데 그 이하에서 내가 끝내버렸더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아, 아.
아니, 뭐야, 너!
어, 타워, 타워 쩔 좀요.
어, 어.
아, 뭐야!
<laughs>
아, 저, 아니, 나 뉴비 키우기 받은 줄 알았는데, 그럼 뉴비 키우기 받은 게 아니네. 난 똑같은 거네. 나 응애네.
아니 근데 누나 내가 그 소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줬잖아 이해.
응애.
그래 안 그래?
이 게임 많이 어려워졌거든요?
응애.
아, 근데 나 아직, 나 아직도 거기 탈출을 못하겠어.
응애. 어디요?
쩔 좀요. 그 우리, 우리 계속 갇혀있는 그 지역.
어디요?
아 그
어, 난 다음 맵 열었는데?
어?
어?
어떡해?
난 다음 맵 열었어.
그냥 보스 한 마리 잡고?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보스 한 마리씩 잡아다가 열었는데?
뭐야! 아니, 꼼수를.
<laughs> 흐흥!
그,
근데 저게 맞아. 뒤에 있을 때 저게 맞아.
응, 이게 맞아.
뭔가? 나도 그냥 어거지로 보스 빨리 하나 잡고.
그래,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에 스킬 해가지고 그 스킬로 또 빡 강해져가지고 어?
어, 어, 난리, 난리 났구만.
팍팍 밀어야지. 응애.
어, 어, 나,
와 태경이야.
응애.
응애.
<laughs>
그, 그 유물은 뭐 누나 몇 퍼짜린데 지금?
나 유물? 나 유물 어, 뭐, 뭘로 보여줘야 돼?
힘,
그거 접시 보여주면 돼 접시.
나 접시가 힘이 육천칠백사십사 퍼센트야.
어! 좀 높긴 하네.
근데 탱 이건 높은 것도 아니야.
어 내가 끼고 있는 거 말해줄까?
뭔데요?
이게 그 새로 나온 인세인 던전 십이 층에서 나온 건데 지금 십사 렙인데 만 오천 퍼센트.
우리는 얘야, 태경.
<laughs>
우리는 얘야.
쩔 좀요. 어, 응애.
음. 응애.
아이, 응애들 귀엽구만.
응애.
응애.
와, 근데 뭔가 감회가 새롭다.
응애.
<laughs> 내가 나 맨날 뒤에서 꼴찌 했는데 뒤에서 꼴등하고 삼 등 했는데.
아, 일 등이야. 어.
어, 어.
<laughs>
감회가 새롭구만.
응애.
어, 이럴 수 없어. 그 창꼴찌 어디 갔냐고.
<laughs> 아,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파밍하십시오.
응애.
우리 빨리 올라가서 득템해가지고 찬이 누르자. 우리의 목표는 일단 찬이야.
아니, 안 그래도 그 쁘허 누나 그 영상 가-, 버스 타는 거 영상 올렸거든?
응애.
응.
근데 태경이 지갑 열린다고 다들 조심하라고 댓글 달아줬어.
<laughs>
<laughs>
<laughs> 지갑 열린대.
지금, 지금 계속 말하면서 상점 들락날락 하고 있거든요.
응.
조심하세요. 응애.
응애.
그 댓글, 댓글에, 댓글에 그것도 있거든?
아, 근데 그 스킬.
뭐?
버, 잠깐 버그송으로 그 캐시 선물 그, 그거 다음 지역 거 막 그 됐다고 한번 테스트 좀.
응. 응.
나 안, 안 되는 것 같아서.
아, 이거 내가 안 그래도 내가 이거 하고 나서 할래 해주려고 그랬거든?
응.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맵에 그 캐시 펫을 내가 둘한테 선물해 줄 수가 있대.
맡겼어 바로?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꼼수로 돈을 써가지고 선물, 선물 받아서 어, 강해지는 거지.
어. 어. 확 강해져가지고?
사기 펫을 딱 미리 얻어가지고.
어. 어.
아, 요거 하고 내가 딱
어.
그거 돼?
선물해줄게.
돼?
<gasps>
어, 일단 몰라. 나도 안 해봤는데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하긴 하거든, 이게?
한번 선물 버튼 눌러보세요. 그거 검, 검 데미지 보면 되잖아. 나한테 선물하기 딱 하고 그 펫, 펫 생김새.
잠깐만. 펫 생김새?
그리고 저는 펫 같은 거 안 받아요. 오천, 오천 로벅스짜리 검이요.
예? 아, 나 내, 내가 지금 오천 로벅스가 없는데 무슨. <laughs>
아, 저도요, 저도요.
<laughs> 저는 오천 로벅스 검이요.
저,
저는 지금 현질 지금 하고 싶어서 지금 난리 난 상태거든요.
아, 어.
저도
아니, 너무.
근데 지금 계속 다음 지역을 못 가가지고 지금 역, 봉인돼 있는 상태인데 지금 저는 펫으로 만족 못해요.
해주세요, 타님.
만약 버그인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연 건지 그 기능이 된다면 저는 오천, <laughs> 오천 로벅스짜리 검이요.
네. 아, 씨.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나 지금 삼천 로벅스밖에 없는데 충전해야 되네.
만약에, 만약에 되면, 만약에 되면.
일단, 일단, 일단 끝났어, 끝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서,
예.
다시 마법사의 수.
여기서 운으로 이제 사십오 퍼센트 힘이 나온다는 거죠?
어? 나 떴다.
안 떴어!
어, 안, 안 떴다.
아, 왜 나만 또 이거. 이거 나 깨달았다.
뭐?
뭐요?
이게 선물하기를 누르면 펫이 바뀌거든?
응.
그 지역 맵으로?
예.
태경이 최, 최대 민 맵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선물 받는 사람의 그걸로 딱 바뀌던데.
아, 어.
근데 마우스 클릭을 빠박 하면은 이게 되긴 할 것 같은데?
아,
아, 그거 너무, 너무, <laughs>
<laughs>
도박 아니야?
빠박, 맞아, 빠박 근데 그 그저께 선물되면 어떡해.
어.
아, 한번 일단 사백 로벅스짜리 하나 보내볼게요.
테스, 테스트? 테스트로?
테스트로. 자, 일단.
너무 도박이야.
맞아, 너무 대박이야.
아, 보냈어.
오, 뭐 왔다! 오, 진짜 그 제대로 왔다!
어, 그치, 됐다, 됐다. 와, 뭐야 이거.
어, 진짜?
<laughs>
이러면, 와! 사, 사, 사기패 내가 끼고 있는 것보다 열 배 좋아.
어, 진짜? 헐, 빠박하니까 됐어?
아, 이게 빠박하니까
저,
<laughs> 빠박.
되네.
<laughs> 보내주시면.
대금, 대금은 보내드립니다.
아, 그렇죠.
음.
자, 자, 보내드릴게요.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보내주시면 당연히.
설마, 잠-, 잠깐만요. 이거 설마 그, 설마 이렇게 호로록 하는 거 아니죠?
에이, 저희는
저는 따당 오천 로벅스짜리 원합니다.
오케이.
<laughs> 와, 이거
저도요.
저도요라니.
시스템을, 시스템을 뚫어가지고, 시스템을 뚫어서 현질.
저도요.
<laughs> 엄청나구만, 우리.
저도요. <laughs>
되면은 진짜 이거 금방 이거 역전 클 수 있는데?
자, 태현이 오, 오,
찬님, 찬님.
자, 오천 로벅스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태경이부터.
응.
어! 왔다!
왔어?
어?
왔어?
와버렸다.
어, 진짜?
데미지 뭐 아예 다른 그 수준이야.
그렇지.
데미지가. 아니 나 힘 오르는 거 봐.
아니, 그 뭐야 저거?
힘 파 오르는 거.
<laughs>
왜, 왜 봐야 되겠다. 아니, 뭐야! 저거 안 되냐고! <laughs> 어, 찬, 찬님.
<laughs>
에?
찬 선생, 저도요.
이걸로 현질 역전 가능하구만. 기다려라.
자, 쁘허님 갑니다. 배달 갑니다. 아, 나 기-, 긴장된다. 나 실수할 것 같아서 손 떨려. <laughs>
<laughs> 가격은 똑같아서
실수, 실수하면
자,
실수하면.
끝인가.
우와!
와!
<laughs>
오, 나이스! 타이니 오 뭐야?
태경이 오가 떴다고?
어, 대박! 아, 찬님 감사합니다.
어!
검 달라요? 빨간색 맞죠?
어, 타이니 오, 타이니 오가 떠버렸는데 그 검에?
아니, 저기 님들 저 이거 삼 주 동안 열심히 뚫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감사합니다. 찬 선생! <laughs>
바로 스무 시간 포션 먹어버리고요.
찬 선생!
와, 나 파워 난리 났다 지금 이거.
아리가또.
<laughs> 이게 게임이지.
아리가또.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난 안 올라 이씨. 그대로야 숫자가.
<laughs>
님들 천천히 합시다. 에?
우와, 행복해요.
어, 갑자기 가끔 파워.
응, 나 행복해졌어요.
오늘 현질, 아, 봉인 해제의 날이다.
우리 다음에 가면 스킬, 스킬 뽑나요?
봉인.
오호.
오! 스킬 소환 생겼어.
맞아, 생겼다고.
근데 이게 여기서 먹는 것보다 현질에서 먹는 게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진짜?
바로 현질창 떴는데요?
어.
옆에 클릭하니까.
맞아. 선, 스킬, 현실, 현실장 다 떴어요.
어, 어.
아,
응.
참고로 저는 신화를 못 뽑았는데 빅미 형 신화를 뽑았더라고.
행운 부스트 먹어야 되나?
<gasps>
행운부스 난 먹고 했어. 어, 어.
아!
오?
어?
나이스!
응?
그냥 나이스 해봤고요.
저, 저 그럼 딱 한 개 한 뽑아볼게요.
뭐야?
열 개 뽑아야 되나?
나이스 일성! 별 하나.
일성?
나이스 일성 별 하나.
이거 일성은 안 좋은 거 아니야?
어이? <laughs>
<laughs>
불, 희귀 등급 불이랑 에픽 등급.
여기 있는 애를 찾지를 못.
오케이. 패시브는 어떻게 얻어?
패시브는 나도 모르. 이게 보스에서 나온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 나 구경도 못 해봐가지고.
응.
어허.
아. <laughs>
일단 님들 그럴 시간이 아니라 지금 던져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어, 어.
네, 갑니다.
오늘은 마지막을 찬고수의 찬 스승님의 던전 캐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즐겁다. 아, 즐겁다. 이거지.
이거지. 인챈트도 대박나고 타이니 오.
이게 게임이지. 음.
아, 이게 대체 무슨 게임이야?
<laughs>
현질 망게임인데.
아니 야 근데
<laughs>
이게
패시브보다 더한데 이제?
맞아, 더하기는 해, 패시브보다.
팔십 뽑기 그 말이 팔십 뽑기지. 그 여덟 번 삼, 사천 로벅스인데 삼만 로벅스를 써야 돼.
그리고 이 룰렛도 말이 많았어.
아, 룰렛 저 혼자 있을, 혼자 있을 때 사실 오십 번 한번 돌려봤어요.
이게 오피 펫이라고. 에?
근데 안 나오더라고요.
저거 천 번 돌려야 이제 탈 것이나 아니면 펫이 나오는 거야.
맞아.
<gasps> 그래?
아, 화면 너무 가린다. 공속 너무 빨라서.
두두두두두둥 두루루루루루. 내가 응애인 건 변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좀 강해져서 즐- 즐거워졌다잉.
아니야, 나랑 파워 비슷해. 뭐.
응.
뭐 나랑 파워 비슷해.
어헝!
유물, 유물이 좋아가지고.
어헝!
어, 역전당하겠는데?
어헝 어헝! 어헝 어헝!
이 누나 지금 환생 어디야? 봐봐.
똑같아, 똑같아. <laughs>
아, 나 역전당한다, 이 누나한테 이러다.
어헝 어헝!
아니 원래 지금 좀 쁘허 역전했어야 되는데 태경이 타이니 파이브 나와가지고 역전이 안 되는 거야.
아, 아.
또로로.
인챈트가 잘 나오긴 했지. 나이스!
호두 떴어요.
오십, 오십삼 퍼센트.
태경이 뭔데? 못 떴어?
오십삼 퍼센트.
뭐 접시인가 그게?
어.
아 접시 쓰는 거야, 쓰는 거야.
접시 쓰는 거야, 태경.
그래? 어, 나이스! 힘, 뭐, 힘 훨씬 좋네, 이게. 바로 컷, 곰, 그 곰, 곰돌이 바로 컷.
일로 태경 때려.
<laughs> 에라이.
어, 아니, 소리가!
아! 또 안 떴어요.
나도 안 떴어, 이요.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떴다고?
저 오십 몇 퍼짜리 떴어요.
아 그 딜용?
다 있는 거예요.
저도 있는, 저는, 저도 있는 거 귀걸이 떴어요.
아하.
일단은, 어, 그래서 오늘 현질 봉인 해제의 날이었고요.
<laughs> 네.
좀 폐관 수련을 하고, 어느 정도 마지막까지 가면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바이.
안녕.